백 미터 지하의 소금교회, 멸종위기의 동물들이 살아 숨쉬는 숲, 그리고 레이저 불빛 아래에서 테크노에 맞춰 춤추는 할머니들. 폴란드는 당신의 상상을 초월하는 신비로운 이야기로 가득한 숨겨진 보석 같은 나라입니다. 지금부터 잊을 수 없는 이 땅의 두 가지 기묘하고도 매혹적인 진실을 밝혀봅니다. 고대 지하 소금 도시, 발밑에 숨겨진 또 하나의 세계. 태양도 초록도 없는 지하 깊숙한 곳에 지상의 아름다움을 뛰어넘는 신비로운 공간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폴란드 크라쿠프 외곽의 비엘리치카 소금 광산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단순한 광산이 아닌 십삼 세기부터 이어져 온 약 팔백 년의 역사를 지닌 삼백 킬로미터 규모의 미로 같은 지하 도시입니다. 이곳의 모든 구조물은 천연암염으로 조각되었습니다. 벽, 천장, 조각상, 샹들리에, 심지어 예배당까지 모두 광부들의 손으로 만들어졌고 그들의 믿음과 헌신이 깃들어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곳은 지하 백일 미터에 위치한 성킨가 예배당입니다. 약 사백육십오 제곱미터의 공간에는 최대 삼 명이 백 명이 들어갈 수 있으며 소금으로 만든 제단, 최후의 만찬 부조, 거대한 샹들리에가 눈을 사로잡습니다. 흰 회색빛 소금 결정체에 반사된 빛은 마치 수정 성당 안에 들어온 듯한 감각을 선사합니다. 예술과 종교를 넘어 이 지하도시에는 천연 염수 호수도 존재합니다. 이곳에서는 소리가 지구 중심에서 울려 나오는 듯한 울림을 가집니다. 어둠 속에 가만히 서 있으면 심장 박동과 과거의 속삭임이 들린다고도 합니다. 현재 이곳은 광산으로서의 기능은 멈췄지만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수백만 명의 관광객이 찾고 있습니다. 다만 이곳을 경험하려면 팔백 개 이상의 계단을 오르내리고 끝없는 좁은 통로를 지나 지하 깊숙이 들어가야 합니다. 만약 비엘리치카에 발을 디딘다면 당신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할 건가요? 기도할까요? 사진을 찍을까요? 아니면 조용히 역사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일까요? 유럽의 마지막 원시림, 들소가 여전히 거니는 숲. 시간이 멈춘 듯한 숲, 나무들이 규칙 없이 자유롭게 뒤틀리고 자라는 곳. 수세기 동안 쌓인 낙엽이 바닥을 덮고 인간은 지배자가 아닌 겸손한 손님일 뿐인 곳. 그곳은 바로 폴란드와 벨라루스 국경에 걸쳐 있는 비아워비에자 숲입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 지정된 유럽 마지막 저지대 원시림이기도 합니다. 이 고대 숲은 만 년 이상의 역사를 지니며 천사백 제곱킬로미터 이상에 걸쳐 펼쳐져 있습니다. 마지막 빙하기 이후 거의 변하지 않은, 않은 생태계를 간직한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장소입니다.
육백 년 된 참나무와 너도밤나무가 하늘을 가리며 죽은 나무, 이끼, 균류가 생명의 순환을 지탱하는 연료 역할을 합니다. 이 숲의 진정한 왕은 유럽 들소입니다. 한때 야생에서 멸종되었지만 이십 세기 재야생화 프로젝트로 복원되었고 현재는 세계 최대 규모의 야생 들소 집단 팔백 마리 이상 이 숲과 초원에서 자유롭게 거닙니다. 이외에도 스라소니, 회색 늑대, 붉은 사슴, 멧돼지, 이백오십 종 이상의 조류가 이 숲을 보금자리로 삼고 있습니다. 드문 세발딱따구리와 유라시아 소형 올빼미도 여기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을 걷는다는 건 단순한 산책이 아닌 유럽 고대의 숨결을 경험하는 여정입니다. 그리고 이 숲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지구의 심장처럼. 겨울이 되면 변신하는 나무교회. 푸른 언덕과 은빛 안개가 감도는 카르파티아 산맥, 동유럽이 하늘과 맞닿는 그 경계에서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계절마다 형태를 바꾸는 소박한 나무교회의 바로 그것입니다. 여름에는 나무 지붕이 새처럼 펼쳐진 모습으로 고요하게 숲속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겨울이 다가오고 눈이 쌓이기 시작하면 이 교회는 마치 동화 속 오르골처럼 변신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애정을 담아 잠든 교회라고 부르죠. 금박이나 높은 종탑 없이도 이 교회는 아름답습니다. 십칠 세기에 소나무만으로 못 하나 없이 지어진 이 건물은 장인들의 정성과 믿음을 나무 위에 새긴 유산입니다. 눈이 모든 것을 덮으면 소리조차 변합니다. 종소리는 날카롭지 않고 먼 기억처럼 부드럽게 울립니다. 눈 위에 발을 디디는 소리는 속삭임처럼 들립니다. 이곳에서는 단순한 건축물 감상이 아니라 신앙과 자연, 시간의 교차로에 서 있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조용한 기적을 당신의 눈으로 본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전통춤과 테크노 음악을 동시에 사랑하는 폴란드 사람들. 자수치마를 입은 할머니가 폴카에 맞춰 빙글빙글 도는 옆에서 디제이가 레이저와 함께 전자음을 쏟아냅니다. 믿기 어렵지만 이곳은 연극 무대가 아니라 실제 폴란드의 여름 축제 현장입니다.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리듬으로 융합되는 공간입니다. 자코파네, 루블린, 크라쿠프 같은 도시에서는 낮 동안 마주르카, 쿠야비아크의 쿠야비악, 오베렉 같은 전통춤이 펼쳐집니다. 화려한 전통 의상을 입은 주민들이 왕궁 시대의 자부심을 지금도 생생히 이어갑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이들은 이디엠과 테크노의 비트에 몸을 맡깁니다.
세대의 경계는 사라지고 하나의 심장처럼 뛰는 음악이 울립니다. 젊은 세대는 전통을 잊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재창조합니다. 바이올린과 아코디언, 전통 창법이 현대 이디엠 트랙 속에 녹아들면서 동화 같기도 클럽 같기도 한 독특한 사운드가 탄생합니다. 폴란드의 전통춤과 의상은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젊은이들은 그것을 박물관에 가두지 않고 거리로, 클럽으로, 라디오로 끌고 나옵니다. 폴란드에서는 문화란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라면 낮에는 전통춤을, 밤에는 테크노 파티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만약 폴란드 여름 축제에 참여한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국가 보드카 박물관. 보드카가 러시아의 전매 특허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폴란드 사람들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보드카는 폴란드에서 태어났어요. 러시아는 단지 간이 더 센 이웃일 뿐이죠. 바르샤바 중심부 백이십 년 된 증류소 안에 위치한 폴란드 보드카 박물관은 단순한 전시 공간이 아닙니다. 이곳은 살아 숨쉬는 민족의 역사입니다. 이곳에서 당신은 단순히 보드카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맛보고, 냄새 맡고, 만지고, 체험합니다. 중세 시절 우프카 보드카가 단순한 약물이었을 때부터 현대에 이르러 모든 파티, 이별, 결속의 맹세에 빠지지 않는 영혼이 되기까지 각 방마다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 하나. 십칠 세기 십칠 세기에는 보드카가 화폐로 사용되기도 했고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심리전 무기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폴란드 병사들은 사기를 높이기 위해 연료통에 보드카를 숨겨두기도 했죠. 이들에게 보드카는 단순한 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봉기, 겨울 벽난로 앞의 밤, 그리고 전쟁 속 뜨거운 사랑의 증인이었습니다. 박물관은 완전한 몰입형 체험을 제공합니다. 보리 원료의 거친 향을 들이마시고 고풍스러운 증류 장비를 탐험하며 십구 세기 귀족 칵테일 제조법을 배우고 마지막으로 다양한 보드카를 시음합니다. 전통의 불처럼 강렬한 맛부터 세 번 증류된 벨벳처럼 부드러운 명품 보드카까지. 서구의 보드카가 종종 부드럽게 마시기 위해 희석되는 반면 폴란드의 보드카는 대담한 성격을 고수합니다. 바로 이들의 국민성과도 닮아 있죠. 정직하고 깊으며 자부심 넘칩니다. 폴란드인들에게 보드카 한 모금은 조상과 고향, 그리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신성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폴란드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싶다면 잔을 급히 비우지 마세요. 천천히 경건하게 음미하세요. 왜냐하면 이곳에서 보드카는 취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억하기 위한 것이니까요. 멈추기 위한 것이고, 그리고 달콤한 기억의 따끔함 속에서 이 나라를 사랑하기 위한 것입니다. 조용한 경제 강국. 세상이 여전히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를 유럽의 아이콘으로 찬양하고 있을 때 동유럽의 폴란드는 조용히 진정한 경제혁명을 이끌고 있습니다. 화려하지도 시끄럽지도 않지만 그 성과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소련이 붕괴된 이후 폴란드는 천구백구십 년대의 세 자릿수의 인플레이션, 대규모 실업, 암울한 미래라는 상처를 안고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추락 대신 개혁을 선택했죠. 단순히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유럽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 중 하나로 떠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폴란드의 지디피는 팔천육백억 달러를 넘어 유럽연합 내 육 위, 세계 이십오 대 경제권에 포함됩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유럽 대부분이 침체에 빠졌지만 폴란드는 이유 내 유일하게 플러스 성장을 유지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후 현재까지 연평균 경제 성장률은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을 꾸준히 기록하며 선진국조차 부러워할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성공 비결은 신중한 재정 정책, 교육 및 기술에 대한 대규모 투자, 그리고 뛰어난 외국인 직접 투자 에프디아이 유치력의 조합입니다. 오늘날 바르샤바, 크라쿠프, 그단스크 전역에서 스타트업이 번창하고 글로벌 기업들이 지사를 설립하고 있습니다. 이제 폴란드는 더 이상 수출 노동력의 나라가 아니라 에이아이 엔지니어, 블록체인 창업자, 글로벌 혁신 전문가의 본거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만약 아직도 폴란드를 가난한 동유럽 국가로 인식하고 있다면 당신은 과거에 갇혀있는 셈입니다. 유럽의 조용한 호랑이는 이제 깨어났고 세계는 그 존재를 서서히 지키, 서서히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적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비전과 불굴의 의지가 있었을 뿐이죠. 폴란드에 대한 이 기묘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큐멘터리 칠 편에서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독특한 진실이 펼쳐집니다. 놀라울 만큼 저렴한 비용으로 살아가는 균형 잡힌 사회.
유럽의 주요 도시들이 시위, 치솟는 임대료, 관광 피로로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폴란드는 보기 드문 대안을 제시합니다. 편안한 삶과 경제적 안정이 공존하는 균형 잡힌 사회입니다. 바르샤바, 크라쿠프, 그단스크 같은 도시에서는 월 칠백 달러, 천 달러 유에스디의 예산으로 소박하면서도 만족스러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중심계 아파트를 임대하고 아늑한 현지 식당에서 천 달러 이하로 식사하고 효율적인 대중교통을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정신 건강과 경제적 여유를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물질적 안락함 그 이상으로 폴란드의 삶은 존재의 가치를 둡니다. 현지인들은 주말마다 자전거를 타고 고요한 공원에서 피크닉을 즐기거나 강가에 앉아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냅니다. 과시도, 에스엔에스 퍼포먼스도 없습니다. 오직 진심 어린 평온함과 연결만이 존재합니다. 여행자들에게도 폴란드는 여전히 접근 가능합니다. 현재 약 팔십칠 유에스디의 비용이 드는 쉥겐 C타입 비자가 필요하며 처리 기간은 총 일 영업일 정도입니다. 예산 숙소도 다양합니다. 호스텔 침대는 팔백오십오 유에스디, 게스트하우스는 위치와 시즌에 따라 사백 팔십오 유에스디입니다. 예를 들어 크라쿠프의 매닝얼 호텔은 현대적이고 합리적인 가격을 제공하며 바르샤바의 빌라 제지올키 칠일은 가성비를 중시하는 여행자들 사이에서 인기입니다. 폴란드는 낙원이 아닐 수도 있지만 삶의 작은 기쁨을 느리고 안전하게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때때로 그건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가치입니다. 전략적 요충지, 유럽 중심의 심장. 유럽 지도의 중심에 손가락을 올려보세요. 아마도 폴란드를 가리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나라는 단순한 중앙의 점이 아니라 이제 유럽의 심장이 되고 있습니다. 칠 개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으며 중국의 일대일로 철도망과 연결되어 있는 폴란드는 이제 유럽 전역으로 향하는 수백만 개의 컨테이너가 도착하는 핵심 거점이 되었습니다. 발트해 항구에서부터 고속철도 연결망, 데이터 센터 확장까지 우치와 포즈난 같은 도시는 현대 물류 및 기술 중심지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불확실성이 고조되는 가운데 폴란드는 노르웨이산 가스와 미국산 엘엔지의 주요 경유지로 떠오르며 유럽의 러시아 에너지 의존도를 줄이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폴란드의 존재감은 빠르게 상승 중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폴란드는 나토의 동부 거점이 되었고 군사지휘센터와 외교 정상회담의 개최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때 세상은 폴란드를 완충지대라 불렀습니다. 이제는 훨씬 강력한 존재, 동과 서를 연결하는 결정적 다리이며 무역, 에너지, 데이터, 전략이 만나는 지점이 되었습니다. 기업과 정부 모두에게 폴란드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는 반드시 착륙해야 할 나라입니다. 글로벌 트렌드를 주시하는 사람들에게 질문은 더 이상 왜 폴란드인가가 아니라 왜 이제야 알아차렸을까 입니다. 폴란드가 조용히 유럽의 중력 중심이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세계 권력 지형의 변화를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공유, 구독도 잊지 마세요. 깊이 있는 문화유산, 그리고 대담한 현대적 변화. 폴란드는 과거와 현재가 단순히 공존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춤을 추는 나라입니다. 하루 동안 중세성에서 디지털 아트 전시관으로, 수세기 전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자갈길에서 폭격 대피소를 개조한 지하 테크노 파티장까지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역사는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입니다. 크라쿠프의 중앙시장 광장에서 고딕 양식탑이 활기찬 카페를 감싸며 하루를 시작하고, 바르샤바의 스튜디오에서 홀로그램과 고전 음악이 함께 연주되는 무대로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폴란드의 문화는 끊임없이 재창조됩니다. 전통 무늬가 운동화에 새겨지고 민속무용이 전자음악과 결합되며 전통 복장이 하이패션의 영감이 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폴란드의 힘은 그 시각적 요소가 아니라 사람들입니다. 관대하고 조용한 자부심을 지니며 가족 중심의 가치를 지키는 이들은 진심 어린 환대로 낯선 이를 맞이합니다. 단지 따뜻함이 필요해 보인다는 이유만으로 당신을 집으로 초대할 수도 있죠. 겨울철 눈 속에서 길을 헤매는 당신을 누군가 도울지도 모릅니다. 의무가 아니라 본능에서 우러나오는 행동입니다. 가족 전통은 신성합니다. 세대가 함께하는 저녁 식사, 조상의 무덤을 찾는 방문, 직접 빚은 피에로기 요리는 특별한 날이 아니라 일상입니다. 극단적인 개인주의로 향해 가는 세상에서 폴란드는 여전히 공동체라는 직무를 굳건히 지켜냅니다. 이곳은 회복력이 벽돌과 멜로디마다 스며있는 땅입니다. 유산은 조용히 보존되는 것이 아니라 창조를 통해 변형됩니다. 폴란드는 과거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그 과거를 과감하고 아름답게 재해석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진정한 발전이란 자신을 잊는 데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함께 기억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다양한 자연, 풍요로운 식문화. 폴란드 요리는 프랑스처럼 화려하지도 태국처럼 강렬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 소박함 속에는 땅과 계절, 공동체에 뿌리내린 느린 삶의 문화가 담겨 있습니다. 눈이 지붕을 덮은 겨울 아침, 화려한 간판 하나 없는 작은 식당에 들어서면 주인이 따끈한 주렉 한 그릇을 내어줍니다. 훈제 소시지와 삶은 달걀이 들어간 톡 쏘는 호밀 수프. 그 도자기 그릇에서 피어오르는 향은 단순한 맛이 아니라 기억이며 유대이며 추운 날 가족의 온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폴란드 사람들은 계절에 따라 먹습니다. 여름엔 마늘과 딜을 넣은 오이 피클을 담그고 가을엔 버섯을 채집해 파이나 소스를 만듭니다. 겨울엔 고기를 푹 고우고 수프를 끓이며 뜨거운 보드카를 한잔하며 마음을 듭니다. 그리고 사계절 내내 빠지지 않는 건 피에로기, 수백 가지 버전이 존재하는 겸손한 만두로 일상 속 음식의 다양성과 창의성을 상징합니다. 자연 역시 폴란드 정체성을 이루는 또 하나의 장입니다. 유럽의 마지막 원시림 중 하나인 비아워비에자 숲에는 유럽 들소들이 고대 참나무 사이를 자유롭게 거닙니다. 남쪽엔 설산이 펼쳐진 타트라 산맥이, 북쪽엔 이천 개의 호수가 미로처럼 얽힌 마주리안 호수지대가 펼쳐집니다. 이곳에서 사람들은 노를 젓고 낚시를 하며 인간과 자연 사이의 경계가 사라진 듯한 조화를 이룹니다. 폴란드는 스스로를 관광 천국이라 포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그릇의 진심 어린 수프, 조용한 산봉우리, 따뜻한 미소 하나하나가 마음 깊이 각인됩니다. 추운 겨울날 당신의 마음을 녹여줄 음식 하나를 고른다면 향긋한 주렉일까요? 아니면 어린 시절 집을 떠올리게 하는 익숙한 음식일까요? 당신의 추억 속 겨울 음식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이름 없는 문과 땅속에 숨겨진 비밀. 엽서 속 풍경 같은 폴란드 남부의 산도미에시 산도미에즈 마을. 파스텔빛 건물과 자갈길이 방문객의 마음을 평화롭게 합니다. 하지만 그 평온함 속에 이상한 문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비틀리고 낡은 나무 문. 창도 손잡이도 없고 뒤에 아파트도 없는 벽에 어색하게 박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지나치죠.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거나 열어보려는 이들에겐 섬뜩한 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문은 어떤 집의 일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하세계로 가는 입구입니다. 십사 세기에 조성된 비밀 터널망 산도미에시 지하 저장소입니다. 원래는 곡물을 저장하고 밀수품을 숨기며 외적의 공격으로부터 주민을 보호하던 곳이었죠. 지하 오백 미터 이상 뻗은 터널은 시장, 교회, 상인의 집 아래를 지나갑니다. 축축한 석벽, 횃불 빛으로 아른거리는 복도, 그리고 메아리치는 침묵은 발걸음마다 마치 다른 시대에 침입한 듯한 기분을 들게 합니다. 이 길은 상인, 귀족, 스파이, 심지어 중세의 마녀 재판 피해자들까지 숨겨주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역사만 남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을 전설에 따르면 지하 깊은 곳 어딘가에는 봉인된 방이 존재하며 선택받은 자에게만 나타난다고 합니다. 전고 오일 중에 열두 시 정각, 특정 지점에 서 있으면 오래전 세상을 떠난 기사단의 나팔 소리가 그림자 속에서 들려온다고도 합니다. 마치 시간 속 비밀을 지키는 수호자처럼. 이곳은 공포 체험이나 관광객을 위한 가짜 유령의 집이 아닙니다. 시간의 구조가 찢겨진 장소이며 방이 아닌 다른 세계로 통하는 문입니다. 세월이 속삭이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고 있는 곳입니다. 당신이라면 그 이름 없는 문을 열 용기가 있나요? 시간과 전설이 뒤엉킨 미지의 세계로 발을 들여놓을 수 있겠습니까? 구름 속 꽃 계곡, 봄이 사라지지 않는 곳. 폴란드 남부의 장엄한 타트라 산맥, 그 고지대에는 현지인들이 속삭이듯 부르는 장소가 있습니다. 영원의 계곡. 진짜 이름은 호호워스카 계곡, 도리나 초초워스카으로 해발 천백 미터 높이에 위치한 십이 킬로미터 길이의 알프스식 계곡입니다. 매년 봄, 이곳은 보라색 크로커스 꽃 수백만 송이가 만개하며 현실을 초월한 풍경으로 탈바꿈합니다. 하지만 이 계곡이 마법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색감 때문만이 아닙니다. 구름이 나무 사이를 헤매듯 낮게 깔려 흐르고 마치 하늘과 땅 사이를 걷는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이죠. 이른 아침에 방문하면 눈 덮인 본구리 너머로 태양이 떠오르며 이슬 맺힌 꽃잎 위로 황금빛이 번져 나옵니다. 마치 자연이 직접 성스러운 아침 인사를 건네는 듯합니다. 이상하게도 이곳의 봄은 다른 지역보다 훨씬 오래 머뭅니다. 독특한 미세기후 덕분에 크로커스는 오월 말까지도 계속 피어 있으며 여름이 시작되었어도 이곳에는 여전히 봄의 숨결이 남아 있습니다. 삼월 초든 늦은 봄이든 언제든 이 살아 숨쉬는 색채와 고요의 작품 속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눈이 녹기 시작하면 차가운 산속 가을이 초원을 가로지르며 흐르고 그 물속엔 하늘과 꽃이 자연의 거울처럼 비칩니다. 산책길을 따라 곳곳에 놓인 나무 벤치는 마치 당신을 앉히고 숨을 깊이 들이쉬며 마음을 정화하라고 속삭이는 듯합니다. 이 계곡엔 군중도, 넌 조명도, 상업적 유혹도 없습니다. 오직 꽃, 산, 구름, 그리고 영혼을 울리는 침묵만이 존재합니다. 당신은 도시를 잠시 떠나 하늘 아래 피어나는 꽃들 사이에 앉아 이 세상이 오직 당신을 위해 준비된 것처럼 느껴본 적 있나요? 이제 우리는 폴란드의 열두 가지 이상하고 놀라운 진실을 함께 밝혀냈습니다. 정체성이 풍부하고 기적이 숨겨진 작은 나라. 이번 여정이 유럽 중심에 자리한 이 나라를 새롭고 흥미롭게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폴란드는 주목받기 위해 시끄럽게 외치지 않습니다. 다르기 위해 노력하지도 않습니다. 원시림, 지하 소금 도시, 언덕 속 테크노 마을. 그 조용한 본질이야말로 진정히 멈춰서서 바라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여행지가 아니라 느끼고 멈추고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를 새삼 깨닫게 해주는 공간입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폴란드가 가장 평화롭고 가장 매혹적인 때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기적을 가장 먼저 경험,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으로 저희가 더 많은 진심 어린 이야기를 전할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오늘의 주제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주세요.